안녕하세요. 최강희의 건강한 채식 부엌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채식하시는 분들이 미스하기 쉬운 지방, 그것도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이 많은 아보카도를 가지고 아보카도 드레싱, 또 아보카도 마요네즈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아보카도에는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을 뿐 아니라 비타민 A와 C도 아주 풍부하지요. 우선 아보카도 샐러드 드레싱부터 만들어 볼게요. 먼저 아보카도는 반 개만 준비하셔서 믹서기 그릇에 넣어주시고요. 한 팔십 그램 정도 되네요. 한 컵 반의 두유 부어주시고요. 씻어서 물에 불려 놓으신 캐슈넛이에요. 다른 넛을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저는 잣으로 만들어 보았을 때도 맛있더라고요. 넣어주시고요. 라임인데요. 사이즈가 별로 크지 않아서 한 개 육십 그램 정도 되는데요. 이것은 즙을 내서 넣어주시고요. 통마늘 한 개, 드레싱에 느끼한 맛을 좀 잡아주기 위해서 할로피뇨 사분의 일 개 정도만 넣어줄게요. 원치 않으시면 이거는 빼셔도 됩니다. 아가베 시럽 반 큰술인데요. 이거는 넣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이걸 조금만 넣어주시면 맛이 중화가 되고 전체적인 맛을 좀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 같아요. 반 큰술만 준비했습니다. 소금 한 작은 술이에요. 양은 조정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된 것을 믹서기에 곱게 갈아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크리미한 드레싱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혹시 드레싱 색깔이 더 초록색인 것을 원하시는 분들은 파슬리나 cilantro, basil 원하시는 허브 종류를 넣으시면 맛도 달라지고 색깔도 아주 이뻐져요. 저도 여러 가지로 지금 실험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응용해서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자, 이번에는 아보카도로 마요네즈 만드는 거 소개할게요. 반절의 아보카도 믹서기에 넣어주시고요. 불려놓은 캐슈넛인데요. 네 큰술을 준비했어요. 일반 시중에서 구입하시는 마요네즈가 굉장히 고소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고소한 맛을 더하기 위해서 볶은 통깨 한 큰술을 준비했어요. 같이 넣어줄게요. 마요네즈의 새콤한 맛은 레몬으로 내줄게요. 레몬 반 개를 즙을 내주시고요.
아보카도 오일로 쓰셔도 되고요. 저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사분의 일 컵을 준비했어요. 이거 넣어주시고요. 두유는 반 컵입니다. 소금 간도 하셔야 되겠죠? 한 작은 술에 셀틱 소금이에요. 소금의 양은 본인의 기호에 맞게 조정하셔도 되겠습니다. 재료는 다 준비가 되었고요. 이제 이것도 곱게 갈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아보카도 스프레드, 아보카도 마요네즈는 빵 양쪽에 많이 바르시고요. 샌드위치 만들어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만들어 놓으신 샐러드 드레싱은 원하시는 야채에 부어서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다음에 좋은 음식으로 찾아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